미나상 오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스물다섯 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 어, 여러 동영상 강좌에서 반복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어, 영상, 뭐 영화, 이것처럼 영화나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모든 대사를 제가 직접 dictation해서 그 dictation한 글, 어, 내용에 한자어가 있으면 그 한자를 읽는 방법까지 후리가나라고 하거든요. 달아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하고 그 대사 또는 음, 소설 같은 경우는 문장 안에서 예, 내용에서 여러분께 추가적인 설명 드리고 또 사진 자료가 필요하다면 사진 자료도 첨부를 하고 이 스물다섯 번째 동영상에서도 사진 자료가 조금 있네요. 그리고 최근 한 한 달쯤 전부터는 어, 모든 강좌, 뉴스 강좌를 제외한 모든 강좌에서 뉴스 강좌는 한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내용, 그거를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시면서 소화해내기가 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렵다, 예, 어렵다라는 얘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양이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게 공부가 차근차근 누적이 되면 엄청난 예, 어휘력이, 어휘력 폭발이 나온다라고 자신감을 갖고 예, 自信持って話しているんですけど皆さんはどうでしょうかね. <laughs> 그렇게 이제 자신감을 갖고 말씀을 드리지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수강생분들 중에서 아, 너무 양이 많아요 라고 불만을 또 말씀하시는 분이 아직은 안 계셔서 잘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 아, 라고 예, 수강을 한번 하셨던 분들이 재수강하시는 그 비율이 워낙 높아가지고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영상에서는 대사가 어, 일상회화에서 나오는 대사이기 때문에 이 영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사로 공부를 하시면 어, 물론 이제 소리내서 읽어야 합니다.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보시면은 효율, 그 같은 시간을 투자한 것에 비해서 효율이 굉장히 효율성이 떨어진다라는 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이렇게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앞부분이 이제 무료로 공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료로 공개하는 이 부분만 가지고도 회화 공부가 여러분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해보건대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그게 이제 누적돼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아지면 수강 신청을 해도 무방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회화 공부할 때 소리내서 하는 거, 예, 효율성을 따져서 소리내서 하는 거 꼭, 어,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 만약에 밖에서 학교 도서관에서 다른 사람들 방해된다 싶으면은 조그만 소리로라도 내세요. 그렇게 조그만 소리 내는데 옆에서 뭐라 그런다? 아, 그러면은 하는 수 없이 참고, 예. 이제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많이 하시니까 우-, 이동 중에 소리 내는 거 연습하고 집에서 다시 한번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외국어는 시간 투자한 것만큼 여러분의 것이 된다라는 걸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스물다섯 번째 부제목이요. 이게 반항이라고? 예, 대한 우리, 우리나라 말은 이게 반항이라고 왜 이런, 이런 부제목을 붙였는지는 대사 내용 들어가면서 예, 아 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고래가 한꼬 다또 한꼬 다또, 예, 이렇게만 해도 일본어 말은 성립이 돼요. 이 가장 적합한 표현일 가능성이 <laughs> 높아요. 이 일본은 끝까지 말하는 경우 물론 있습니다. 예, 끝까지 제대로 쫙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 계셔요. 특히나 공식적인 자리에서. 예. 그러나 이 영상 나와 있는 뭐 영화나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의 영상은 보통 대화하는 게 친한 사람끼리 대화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하는 장면들 보면은 끝까지 얘기 안 하는 경우 없어요. 다 이야기해요. 그러나 예, 일상회화에서는 끝까지 얘기 안 하는 버릇이 일본인들에게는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한꼬, 예, 금방 이렇게 반항이라고 했어요. 이게 한꼬. 근데 같은 발음인데 예, 범행이란 뜻도 있답니다. 이게 예. 범행만 있을 것 같아요. 같은 발음, 가, 같은 발음인데 예, 이렇게 음, 공, 공격 다시 예, 그러니까 공격 받았어요. 근데 이제 반격해서 공격을 한다. 예, 방공이라고 합니다. 우리 우리는 방공 하면은 이 이제 연, 연세가 좀 이시, 있으신 분들, 연세가 계신 분들은 <laughs> 방공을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있을래나 여기. 아, 없네 여기 우리나라에. 예, 반대한다의 반자에다가 공산당 공자. 그거는 이제 하, 한교라고 라고 하죠. 예, 이렇게. 이건 틀려요, 발음이. 예, 그리고 방꼬에 대한 예, 또 다른 예, 이것은 한꼬라고 있는데 옛날 표현이에요. 옛날 표현. 번에, 그러니까 어, 사무라이의 이렇게 어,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역사적인 걸로 따지면 지방호족에, 예, 지방호족에 소속되어 있는 그 동네에, 예, 새로 이제 학교를 만드는 거, 예, 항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직 이렇게 신분이 그 완벽하게, 예, 어, 신분의 자유, 그러니까, 어, 사, 사, 산홍, 사농공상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양반이 있고 뭐 평민이 있고 천민이 있던 그 시기에서 그런 신분을 완전히 없애기 전 직전에, 예, 외국의 어떤 그 학교에 대한 개념이 일본에 들어왔을 때 그, 어, 지방 호족의 어, 윗대가리들이, 예, 윗사람들이, 최고 지도자들이, 아, 우리, 어, 동네에도 학교를 세워야 된다 해서 세운 것이 항고라고 합니다. 또 같은 발음의 항고가 또 있어요. 여기에 판행, 예, 단행본의 그 의미로 보셔서 항고, 판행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항고가 이렇게 한자가 여러 가지로 있어요. 같은 발음인데 틀립니다. 의미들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자, 그랬을 때 이걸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끝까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고래가 항고, 항고, 어, 다또 이음 데스까? 예. 이것을 반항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예, 의미가 됩니다. 예, 격식 차린 자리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냥, 어, 가족끼리, 친한 사람끼리, 예, 있을 때는 고래가 한꼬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또는 뭐 한꼬다 때 라고 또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면서, 자, 대사로 들어가겠습니다. とある川沿いで両家のみんなが集まっている. 이 민나는 미나의 좀 이렇게 강한 표현이에요. 예. とある 그러면 어떤 강가, 가와, 아, 어떤 네 해당이 되고, 가와조이 강가에서 양가 모두가 모여있다. 유다이가 이제 말합니다. ここはタタコハゲダメみたい。なんか鮎を守ってるんだって。鳥が来ないようにこうずっと糸がパラパラ張ってるから。ほら、ダメ、流星라고 어, 여기까지는 예, 료타에게 하는 이야기고, 여기에서 지금 이러, 이쪽으로 이렇게 어, 료타가 앉아있는 이곳으로 유다이가 걸어오면서 료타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여기는 타코하게, 예, 연날리는 거, 연날리기, ダメみたい 안 되는 것 같아. 나 그러니까 뭔가 아유 하면은 생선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생선이라고 하면 안 되죠. 잡아서 먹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물고기, 예, 물고기 이름 중에 하나가 은어가 있습니다. 은어를 마모떼른다때 지킨다던데 마모떼 이르노 다떼가 이렇게 줄여져서 마모떼룬다떼 라고 말합니다. 자, 마모루 무엇 무엇을 지키다. 오 단 활용 타동사입니다. 마모루 지키다. 요 마모루를 마모떼 이루노 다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으때는 또 이의 예, 줄임말이고, 예, 마모떼 이루노 다떼, 예, 지키고 있다고 하더라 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모루에 대한 추가 설명 좀 드릴게요. 여기에다 해도 되겠죠? 예. 마모루의 반대는 세메루, 예, 공격하다. 마모루는 지키다. 예. 세메루 또 같이 알아두시고, 그래서 코슈, 예, 공수가 되는 거예요. 공격과 수비. 예. 이런 음독 한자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모루와 세메루 요 한자, 공격할 공자, 지킬 음, 숫자, 요 두 한자어가 들어간 단어들은 많아요. 많은데 제 뇌가 이, 이 단어들을 다 한꺼번에 여러분에게 쫙 알고 있는 거를 그나마 좀 더 많이 설명을 드리면은 그, 그 수강생 <laughs> 여러분들이 질려하셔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자주 나오는 단어들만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강좌, 뉴스를 뺀 모든 강좌에서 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한자어 실력을 좀 더 어, 향상시키기 위해서 집중 공략하는 한자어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서, 예, 그 부분만이라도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 어휘력은 뭐, 예, 확실하게 제가 보장을 해드립니다. 자, 일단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토리가 고나이요니 새가 오지 않도록 고 이렇게 즈또 쭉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즈또는 부사어로 쭉 또는 계속 줄곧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어, 실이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쳐져 있는 걸 말하는 거니까 쭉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아요. 뭐 가장 이 즈또는 뭐 줄곧 계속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는 특별히 쭉이라는 의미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파라파라 그러면은 이렇게 어, 뭐 물건들이 이렇게, 이렇게 드문드문 놓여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음, 지금 굉장히 넓은 곳이잖아요. 그나마 어, 새들이 이 강으로 내려오지 않아, 아, 새들이 내려오면은 그 새들이 이제 은어를 잡아먹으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이 화, 화면에는 영화상으로는 그 실들 이렇게 음, 쳐져 있는 게 일일이 확인이 안 돼요. 보이지가 않아요. 캡처하면 일부러 크게 한 걸 이렇게 몇 장 이렇게 봤는데 그 장면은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어, 단지 이제 여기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 연날리기를 못하는 상황에 대한 설명을 예, 그 감독이 요 대사로 이제 이렇게 돌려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실이 드문드문 쳐져 있다. 하루 예, 뭔가 이렇게 잡아당겨서 예, 잡아당기다란 뜻이 가장 많이 쓰이는 이 하루가 어, 잡아당겨서 묶어놓는다라는 의미까지 여기서는 확대해서 사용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호라 그러면 어라 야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안 돼. 류세 류세이가 뭐 그러니까 위험한 장난을 하는 건지 아니면 뭐 동생을 어, 괴롭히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예, 류세이의 어떤 행동을 못하게 하, 하고 있는 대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료타에게 계속 말해요. 俺らの頃は、ああまあでも少し俺が上だけど、親父がほら、高いひごと障子紙で作ってくれて、新聞紙切って、細く切って、あのー、足、足、今のは簡単に上がっておもろないけど、あの時のはちゃんと上がらなくて、음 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어렸을 때의 예, 추억에 대한 것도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음, 뭐 어떤 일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버지가 자기 어렸을 때 연날리라고 만들어 주셨던 거를 예, 추억으로 이제 이야기를 료타에게 하고 있는 그런 대사가 되겠습니다. 俺らの頃は 여기서 주의하실 게 어, 유다이가 올해라고 쓴다는 것은 어, 노노미야께 료타 가족 모두가 유다이에게는 이제 그 그냥 남남이 아닌 남남이 아닌 예, 자기 바운더리 안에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 특히 남성들, 일본 남성들이 오레라고 말하는 거에 여러분은 꼭 이렇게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계속 친구라고 만나고 있는데 상대의 남자애가 자꾸 복구복구 하면은 아직 <laughs> 당신을 예, 자기 바운더리에 두지 않았다라고 본인은 깨닫지 못하지만 <laughs> 그런 의미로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예, 그 인칭에 대한 것을 일본인들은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오레라 그러면 우리들, 나와 료타 너, 또 이제 어렸을 때 코로와 이거 즈음이라는 뜻의 이렇게 동, 어, 때를 나타내는 것 뒤에 단어 뒤에 고로가 오면은 그때쯤 뭐 열 살 때쯤 뭐 대학 대학교 다닐 때쯤 뭐 고등학교 다닐 때쯤의 의미로 보셔야 되는데 이 이때 이 고로는 그게 이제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의 의미가 이 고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때는 아, 뭐 하지만 내가 조금은 내가 우에다께도라고 얘기하면 나, 나이가 위지만 내 의미가 됩니다. 오야지가, 예, 오야지라고 얘기하는 건 남성들 특유의 예, 그 자기 아버지를 친숙하게 부르는 의미가 됩니다. 오야지라고 하고 엄마를 오후쿠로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러나 저는 이걸 굉장히 싫어해요. 이 후쿠로는 봉투를 뜻합니다. 봉투. 봉투의 의미고 또 하나 여자에게 봉투의 의미가 들어가는 건 자궁을 뜻해요. 그래서 엄마의 자궁의 의미를 이렇게 엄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어머니, 예, 예, 해당되는, 우리가 보통 이게 예, 엄니 뭐 그런 사투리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의미로 보시는 것이 마땅한데 이 언어 자체.